자, 다음 멤버. 어, 벌써부터 아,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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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허니즈의 맏언니 오하요 언니입니다.
왕해요.
<laughs> 우리 왕언니예요.
노경 누나.
<laughs> 노경 누나라니.
이분은 절벽 잘 오를 것 같네.
무슨 표현이 그래. 커버곡이 나왔어요. 방금 전에. 굉장히 허스키한 보이스를 지니고 있고요. 파워 보컬, 최강 보컬 맏언니입니다. 최강 보컬입니다.
최강 한화.
엥?
혹시 뿔 좀 떼다가 우려도 될까요?
왠지 영어 수집 할 것 같은 악령눈인 같아요.
그러면 안 돼요. 그러면 안 돼요. 머리에 뿔 있는 거 가지고서 다들 궁금해 하시는데 혹시 우리 언니 악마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 눈도 좀 빨간색이고 아, 또 음, 손도 지금 보니까 베일에 좀 쌓여있는 느낌이 있죠?
사냥 아님?
정답 김장.
아, 김장이라니! <laughs> 김장씨.
누님 동상 걸리셨나요? 손이 빨개요.
아, 이게 아닌데, 이게 아닌데, 이게 아닌데. 까지
와, 노경보 쌈김치 준비하나?
맞고요.
전 파김치가 좋아요.
<laughs> 김치 드림 그만.